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적인 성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 수많은 말을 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말의 무게만큼 우리의 행동이 따르고 있는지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스물한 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짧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한 비유를 통해 우리의 신앙과 삶의 모습을 진솔하게 돌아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공유하기를 통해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씨앗을 심어주십시오. 구독을 통해 이어지는 성찰의 여정에 동행해 주신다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예수님의 지상생의 마지막 주간, 유월절을 맞아 수많은 인파로 붐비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위를 주었소? 그들은 성전을 정화하고 기적을 행하며 기존의 질서를 뒤흔드는 예수님의 모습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들의 질문에는 예수님을 향한 시기와 경계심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의도를 꿰뚫어 보시고 직접적인 대답 대신 지혜로운 반문으로 그들을 마주하십니다. 나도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물어볼 것이니 대답해 보시오. 그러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해주겠소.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오, 아니면 사람에게서 온 것이오? 이 질문은 실로 절묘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선지자였습니다. 만약 지도자들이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 왔다고 답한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왜 당신들은 그를 믿지 않았소? 라고 반문하실 것이 뻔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람에게서 왔다고 답하자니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는 수많은 백성들의 분노가 두려웠습니다.
진퇴양난에 빠진 그들은 결국 모르겠소 라는 비겁한 대답밖에 할 수 없었고, 예수님께서는 나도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는지 당신들에게 말하지 않겠소라며 그들의 도전을 물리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침묵하게 된 그들의 위선적인 마음을 향해 곧바로 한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바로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은 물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오? 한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첫째 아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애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아들은 대답했습니다. 싫습니다. 우리 문화에서도 아버님의 말씀에 싫습니다라고 정면으로 거절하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당시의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불순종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 아들은 자신의 감정과 의지를 숨기지 않고 아버지의 명령에 반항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다음에 놀라운 반전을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는 나중에 뉘우치고 일하러 갔습니다. 처음에는 거역했지만 시간이 흐른 뒤 아버지의 말씀이 그의 마음을 계속해서 두드렸을 것입니다. 그 말씀의 무게가 그의 영혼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잘못된 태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말없이 포도원으로 향했습니다. 행동으로 자신의 변화를 증명한 것입니다. 이 첫째 아들의 모습은 어쩌면 과거 우리 자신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싫습니다 라고 외치며 세상으로 도망쳤던 시간들, 교회가 답답하고 신앙이 짐처럼 느껴져 애써 외면했던 순간들. 하지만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우리를 끈질기게 따라와 결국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무너뜨리고 항복하게 만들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한때 반항했으나 결국 돌아와 묵묵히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회개의 모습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 지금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자녀나 가족이 있습니까? 이 첫째 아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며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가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속에 뉘우침의 역사를 언젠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도 가서 똑같이 말했습니다.
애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그러자 둘째 아들은 아주 공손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아버지, 가겠습니다. 얼마나 듣기 좋은 대답입니까? 존경심이 가득 담긴 말, 즉각적인 순종의 약속. 겉으로 보기에는 흠잡을 데 없는 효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지만 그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입술로는 존경을 표했지만 그의 발은 반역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는 말뿐인 약속을 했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 공허한 순종을 보였습니다. 그의 입은 아버지께 가까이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아버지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의 모습은 당시 예수님과 대적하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묘사합니다. 그들은 평생 율법을 연구하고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며 겉으로는 누구보다 경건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고 스스로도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바로 눈앞에 나타났을 때 그들은 시기와 질투심에 눈이 멀어 그를 배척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는 하나님, 당신의 뜻을 따르겠습니다라고 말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뜻인 내 아들의 말을 들으라는 명령은 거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매주 예배에 참석하고 소셜미디어에 성경 구절을 올리며 경건한 모습을 연출하지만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입술의 고백과 삶의 열매가 일치하지 않는 위선적인 신앙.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통탄하셨던 둘째 아들의 모습입니다. 이야기를 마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다시 한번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그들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첫째 아들입니다. 그들 스스로 정답을 말하게 하신 예수님은 이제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무서운 선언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이 말씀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세리는 로마 제국을 위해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민족의 반역자로 취급받았고, 창녀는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죄인의 대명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들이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종교 지도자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리와 창녀들은 자신들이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포장하거나 위선으로 꾸밀 힘조차 없는 부서지고 깨진 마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쳤을 때 그들은 그 말씀을 자신을 향한 구원의 동아줄로 붙잡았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았지만 복음 앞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돌아선 첫째 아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반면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의로움이라는 두꺼운 갑옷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요한의 외침도 예수님의 기적도 보았지만 회개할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영적 부흥을 목격하고도 그들은 끝까지 마음을 바꾸지 않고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만 순종을 약속하고 결국 아무것도 행하지 않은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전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로 이 순간 우리 각자의 마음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화려한 종교적 경력이나 유창한 기도의 언어나 그럴듯해 보이는 경건의 모습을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와 긍휼을 구하는 진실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과연 어떤 아들인가? 처음에는 반항하고 넘어졌을지라도 결국 뉘우치고 아버지의 포도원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첫째 아들입니까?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는 네, 가겠습니다라고 대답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세상에 머물러 있는 둘째 아들입니까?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앞으로 어떤 아들이 되기를 원하는가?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조용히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어쩌면 오늘 이 말씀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바로 당신을 향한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말뿐인 신앙, 위선적인 경건의 모습 뒤에 숨지 마십시오. 오늘 주님 앞에 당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내어놓으십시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 저희의 모습을 비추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입술로는 주님을 따른다 말하면서도 삶으로는 주님을 거역했던 저희의 위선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스스로의 의로움에 빠져 진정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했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희는 둘째 아들의 길이 아닌 첫째 아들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때로 넘어지고 부족할지라도 날마다 뉘우치고 돌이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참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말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닌 삶의 모든 순간으로 드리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모든 영혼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늘의 위로와 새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들어주셔서